어둠 속의 속박, 피해자의 발목을 잡는 직장과 가정의 그림자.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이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라 조종된 광기의 일부일 수 있으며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으로 인해 가해자들조차 피해자가 될 가능성이 크다는 점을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가해자마저 희생시키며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 봅시다. 안녕하세요, 독자 여러분. 오늘은 상상하기조차 힘든 기묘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그렇게 평범한 일상이 구경한 현실이 아닌 어둠 속의 속박과 같은 세계로 떠나보시죠. 주인공인 여러분의 마음속에 피해자를 두고 그들을 괴롭히는 조직의 가해자들을 통쾌하게 비웃는 시간입니다. 어느 평범한 아침 주인공인 혜진은 변화를 꿈꾸며 아침 출근길을 나섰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발목에 짐을 지닌 듯한 기분을 느꼈습니다. 머릿속에 맴도는 억지스러운 소리, 혜진아, 오늘도 잘 지내니? 라고 누군가 속삭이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뒤를 돌아보면 그 목소리는 항상 먼 곳에서 울려 퍼졌습니다. 누가 그를 주시하고 있던 걸까요? 그 마쿠에는 조직 스토킹이라는 기괴한 시스템이 존재하고 있었죠. 그렇습니다. 그들은 누구보다 특별한 연을 맺고 있었던 가해자들입니다. 그들이 이 악몽의 주인공인 혜진에게 가진 집착은 마치 오래전 연인을 그리워하는 소년의 눈빛과도 같았죠. 우리 관계는 참 특별해라며 웃으며 뒤따라오는 이들은 마치 혜진의 그림자를 드리우며 궁시렁거리기까지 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